강문경, 가왕들과 맞붙다. 강문경, 한일 톱텐쇼에서 살랑살랑 댄스 대폭발. 무대 찢었다. 일본 팬들 난리났다. 지난 밤 전 세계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한 한일 톱텐쇼 무대에서 강문경은 그야말로 예상을 뒤엎는 충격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가왕들과의 대결 구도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평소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강문경이 이번 쇼에서는 한층 더 폭발적인 에너지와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댄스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하는 모습은 마치 폭풍전야의 전율 같은 긴장감과 함께 시작되었다. 공연 당일 강문경의 대기실은 전율이 감도는 긴박한 분위기로 가득 찼다. 대기실 구석에서 동료 가수들과 마지막 리허설을 진행하던 중에도 그녀의 눈빛은 결연한 의지로 빛났고 하얀색 슈트를 입은 그녀의 모습은 이미 무대를 향한 예고편처럼 주변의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강문경은 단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자신만의 자유로운 감성을 뿜어내며 살랑살랑 춤을 연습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이 모습은 평소 차분하고 엄격한 무대 뒤의 그녀와는 전혀 다른 온전한 인간미와 폭발적인 에너지를 담고 있었다. 마침내 무대의 커튼이 열리고 수많은 조명이 한 몸처럼 그녀에게 집중되던 순간 강문경은 순간의 긴장을 완벽한 예술로 승화시켰다. 강렬한 비트가 울려 퍼지자마자 그녀는 예상치 못한 터치로 살랑살랑 춤을 추기 시작했다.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댄스의 리듬이 몸에 배어들었고 가왕들과의 치열한 대결 구도 속에서도 그녀의 표정은 단호하면서도 부드럽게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관객들은 숨죽인 채 그녀의 동작 하나하나에 심취했고 순간순간 터지는 환호와 함성은 마치 폭발하는 별빛처럼 무대를 가득 채웠다. 특히 무대 중앙에서 펼쳐진 강문경의 댄스 퍼포먼스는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강렬한 음악과 함께 펼쳐진 그녀의 춤은 단순한 움직임을 넘어 자신이 가진 모든 열정과 감정을 고스란히 쏟아내는 폭발적인 에너지였다. 매 순간마다 미묘하게 변화하는 표정과 몸짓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으며 한일 톱텐쇼의 다른 가왕들이 보여주지 못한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뽐내며 무대를 완전히 지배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그야말로 무대를 찢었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강렬했고 각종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무대 본 적 없어요.
강문경 진짜 대단해. 라는 극찬의 목소리가 쏟아져 나왔다. 무대가 끝난 후 일본 팬들은 물론 해외 팬들까지 강문경의 이번 퍼포먼스에 충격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일본 주요 연예 전문지는 강문경의 이번 무대는 기존의 틀을 완벽히 깨뜨린 혁신적인 퍼포먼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해외 블로거들은 한일쇼에서 보여준 그녀의 무한한 매력은 단순한 춤 이상의 예술이다라고 표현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강문경의 댄스 기술에만 국한되지 않고 그녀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진정성 있는 에너지와 관객과의 소통, 그리고 그 순간의 짜릿한 감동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했다. 강문경의 무대 전 리허설 과정 역시 이번 쇼의 성공을 예고하는 중요한 요소였다. 무대 뒤에서의 그녀는 한순간도 소홀함 없이 모든 디테일에 집중하며 작은 움직임 하나까지 완벽을 기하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에서는 성공에 대한 강한 의지가 느껴졌고 동료 가수들과의 짧은 농담 속에서도 이미 무대를 향한 열정이 흘러넘쳤다. 이처럼 강문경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파워 넘치는 퍼포먼스로 한일 톱텐쇼에서 가왕들과 맞붙으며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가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친 듯했다. 공연 후 강문경은 짧은 인터뷰에서 오늘 무대는 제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었다며 팬들이 보내준 응원과 사랑에 힘입어 앞으로도 더 큰 도전을 이어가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그녀의 이 한마디는 이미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 다가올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고조되었다. 팬들은 강문경의 무대는 언제나 우리에게 감동을 준다. 이번 무대에서 그녀의 진정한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이날 쇼의 충격적인 전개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강문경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과 예술적 열정을 세계에 다시 한번 입증했으며 가왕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그녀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앞으로의 한일 톱텐쇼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며 일본 팬들을 비롯한 전 세계 관객들은 그 충격적인 순간을 영원히 잊지 못할 것이다. 강문경이 무대 위에서 펼친 그 찬란한 순간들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한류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상징적인 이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독보적인 퍼포먼스와 강렬한 에너지는 앞으로도 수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며 한일쇼뿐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 그녀의 존재감을 더욱 확실히 증명할 것이다.
오늘 밤 강문경은 다시 한번 세상을 놀라게 했고 그 충격과 감동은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강문경의 한일 톱텐쇼에서의 충격적인 댄스 퍼포먼스와 무대에 대해 국제 미디어는 예상을 뛰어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공연이 단순한 한일 대결이 아닌 전 세계적인 관심을 끌었다는 점에서 그 반응은 정말 뜨거웠습니다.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온 팬들은 강문경의 무대에서 보여준 숨겨진 매력과 파워풀한 퍼포먼스에 열광하며 그에게 쏟아진 찬사들을 주목했습니다. 강문경, 전 세계를 놀라게 하다. 한일 톱텐쇼에서 무대 찢는 폭발적인 댄스. 영국의 BBC는 강문경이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보여준 댄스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했다. 일본의 유명 가수들과 맞붙으며 이렇게 강렬한 에너지를 뿜어내는 모습을 본 것은 처음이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무대를 찢을 정도로 충격적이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강문경이 일본에서의 팬들에게 단순히 가수로서의 존재감을 넘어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잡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강문경, 일본 팬들 열광. 대기실에서의 귀여운 모습도 SNS에 퍼져나가며 반향. 일본의 아사히 신문은 강문경이 대기실에서 포착된 귀여운 모습은 이미 큰 화제가 되었고 무대에서의 파워풀한 댄스와 그 반전 매력이 결합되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강문경의 댄스와 함께 그동안 한국에서의 그녀의 이미지와는 또 다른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났다는 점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고 덧붙였습니다. 강문경, 글로벌 아이콘으로 떠오르다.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팬들과의 소통이 특별하다. 미국의 뉴욕 타임즈는 강문경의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에너지는 정말 대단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팬들과의 소통이 매우 특별하다며 그녀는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의 교감을 중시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강문경이 앞으로 더욱 큰 인기를 끌며 전 세계 팬들에게 다가갈 것이라 확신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강문경, 예상 밖의 무대. 일본 팬들까지 그녀의 매력에 빠졌다. 독일의 슈피겔은 강문경이 보여준 댄스는 예상 밖의 완벽한 퍼포먼스였다. 일본의 팬들까지 그녀의 무대에 빠져들게 만드는 매력이 있었다고 전하며 그녀의 진지한 무대와 함께 보여준 소소한 유머와 애교가 일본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강문경, 무대 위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정성을 발휘. 프랑스의 르몽드는 강문경의 이번 무대는 무대 뒤에서도 그녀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엿보였다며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에서 그녀의 진심이 느껴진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강문경이 무대 밖에서 팬들과 소통하는 장면을 보고 이러한 인간적인 모습이 팬들에게 더욱 큰 사랑을 받게 만든다고 밝혔습니다. 강문경, 한일 톱텐쇼에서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 입증. 이탈리아의 라레푸블리카는 강문경은 한일 톱텐쇼를 통해 단순히 무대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밖에서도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다며 그녀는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예능적 매력까지 갖춘 다채로운 아티스트라고 평가했습니다. 강문경, 일본에서 대박. 한일 톱텐쇼가 글로벌 문화 교류의 상징이 되다. 호주의 ABC 뉴스는 강문경이 일본에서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K-팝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한일 톱텐쇼가 문화 교류의 상징적인 프로그램이 되면서 강문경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강문경, 일본에서도 폭발적 반응. 무대 위의 카리스마와 팬들과의 교감이 완벽. 캐나다의 글로브 앤 메일은 강문경이 일본에서 보여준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녀의 무대 위 카리스마와 팬들과의 교감은 정말 대단하다며 그녀는 일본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이제 K-팝을 넘어 글로벌 스타로서 자리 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강문경, 한일 톱텐쇼의 대결에서 가왕들과 맞붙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매력 대폭발. 스페인의 엘파이스는 강문경은 가왕들과의 대결에서 확실히 자신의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대결을 넘어서 팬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주었다며 이제 강문경은 단순히 한국의 스타가 아닌 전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입증했다고 평가했습니다.